어징 어징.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온 키트 순위인데요. 자, 오늘은 여기 사이버 키트가 나오면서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번에 또 사이버 키트 받고 싶은 친구들도 있잖아요. 자, 이 키트를 가지고 싶은 친구들은 댓글로 로블록스 닉네임과 갖고 싶은 키트 적어주시면은 총 3명을 뽑아가지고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요. 자, 이번 키트 순위는 엄청나게 좀 많이 바뀌었는데요. 자, 5tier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tier에는 래쉬 키트, 워리어 키트, 산타 키트가 있고요. 4tier에는 트래퍼 키트, 바운티 헌터 키트, 잭 키트, 해적 키트, 쿠키 키트, 스모커 키트, 연금술사 키트, 눈사람 키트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키트들이 4tier, 5tier로 내려왔네요. 그 다음 3tier입니다. 3tier에는 공격형, 서포트형, util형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한번 공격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형은 곰피 키트, 프레이야 키트, 아레스 키트, 트리니티 키트, 양치기 키트, 닉스 키트가 있고요. 서포트형 키트는 멜로디 키트, util형 키트는 제이드 키트, 마법사 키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 2tier 키트는 공격형, 사신 키트, 아처 키트, 바네사 키트, 파이로 키트, 레이븐 키트가 있고요. 서포트형 키트는 빌더 키트, 농부 키트, 불칸 키트, 강부 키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 util형에는 코로크 울프 키트, 엘더트리 키트, 보이드 리전트 키트, 실더 키트, 예티 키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 대망의 1위 1tier 키트인데요. 1tier 키트의 공격형은 에어리 키트, 바바리안 키트, 아울로트 키트, 스피릿캐쳐 키트, 유지 키트가 있습니다. 야, 역시 이동기들이 다 안 좋아지면서 유지 키트가 제일 좋아졌네요. 그 다음 1tier의 서포트형은 낚시꾼 키트, 비키퍼 키트, 금속 탐지기 키트, 제빵사 키트, 그리고 이번에 신규 키트, 사이버 키트가 있는데요. 이 사이버 키트는 드론을 조종해 빠르게 자원을 수집할 수 있는 그런 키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이버 키트와 금속 탐지기 키트만 있으면 제네레이터 3tier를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번 키트 순위를 알아봤는데요. 제가 정한 키트 순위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키트 순위는 어떤지 댓글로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